조용히 잘 말할 수 있겠어? 응.
로이는 어떻게 하지? 히라이모랑 같이 들어가서 보라고 할까? 로운이랑?
네.
로이 볼 수 있겠어요? 오빠랑 같이 이모랑?
네. 거긴 조용히 조용히 말하는 거죠. 거긴 고용땅도야.
공공장소.
공동장소야.
공공장소.
공동장소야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고 그래서 이모좀 꼭 닫고 말 조용하고 해야 돼.
역시. 그렇게까지 작게는 안 해도 돼.
왜요?
신날 때는 웃고 해도 되는데 거기 뮤지컬 할 때는 막 시끄럽게 하는 건 안 된대요. 히라이모 말 잘 들으면서 볼 수 있겠어요?
나야.
로이도 보러 갈 거예요?
네.
<gasps> 히라이모한테 보여주세요 할 거예요?
네.
알겠어. 말 잘 듣나 볼게요.